신규 원시용각류 플라테오를 흔함 등급으로 출시하게 되었다. 새로운 모션 만드느라 제작비 많이 들었으니 최대한 혼종을 강력하게 만들어서 얘로 돈 좀 당겨야겠다. 모두들 많이 이용하길 바란다.
와, 저 근육 봐. 헬창 컨셉 공룡인가봐.
아니, 어째서 우리 희귀 등급이 저런 흔한 딸이 참몹한테 져야 하는 거냐? 저 플라테오 너무 세서 이길 수가 없는데.
너넨 스킬이 세 개씩 있는데 우린 겨우 두 개밖에 없잖아. 안 그래도 약해 죽겠는데 배가 불렀구만 불렀어.
더 게임에선 죽었다 깨도 흔함 등급이 높은 등급 공룡을 이길 수가 없었는데 역시 여기는 결이 다르구먼.
흔함 등급 새끼들 기강 잡아야 하는데. 야, 너 신캐 아니냐? 너라면 쟤 잡을 수 있겠지.
나 방벽도 없는데 저런 깡패를 잡을 수 있겠냐? 그리고 내가 한 대 때릴 때 저 새끼 두 대 때린다고 반칙이야!
쥬라기월드 얼라이브 최초의 단독 모션의 공룡이 나왔습니다. 수각류, 용각류 그 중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듯한 매우 원시적인 형태. 백악기를 대표하는 용각류 알라모사우루스, 쥐라기를 대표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트라이아스기 하면 바로 떠오르는 대표적인 용각류이자 원시 용각류라고 불리기도 하는 플라테오사우루스, 그리고 그 플라테오의 혼종까지 리뷰 갑니다. 야, 이게 진짜 딱 생긴 거 보니까 수각류랑 용각류랑 교묘하게 합쳐져 있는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혼종같이 생기기도 했고, 근데 사실 이 플라테오를 처음 알았을 때는 다족보행인 줄 알았어요. 어, 다큐멘터리에서는 다족보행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어, 이렇게 어, 이족보행을 한 모습도, 어 뭐야? 야, 얘 앞모습 보니까 그냥 헬창인데? 야, 씨, 근육 보소? 어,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는 듯한 어, 그런 모습인데? 참고로 엄청나게 오랜만에 등장한 흔함 등급 공룡입니다. 어, 아머가 십오 퍼센트 껴있고 어, 탄력 수성이네요. 그 스킬은 되게 단순해. 그냥 어, 두 번 때리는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속도 증가랑 은폐, 회피를 제거시키고, 이거는 이제 선제기인데 쉴드와 아머를 올려요. 근데 쉴드 칠십오 퍼센트, 아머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거 둘이 합치면은 그냥 백 퍼센트인데? 그리고 카운터 공격, 이것도 겁나 세. 어, 반격으로 때릴 뿐만 아니라 속도 증가에다가 쉴드까지 옵션으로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의 혼종, 창조 들어갑니다. 나와라, 플라테오 피카!
자, 플라테오사우루스와 어, 이 기가스피카사우르라는 녀석이 합쳐진 혼종인데 어, 등 부분이 되게 독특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어, 이렇게 축소돼 버렸어. 오히려 혼종보다 재료가 더 화려한데? 얘는 이제 아머가 이십오 퍼센트나 붙습니다. 그리고 속성도 그대로 탄력 속성이고, 얘로 만들 수 있는 혼종이 이번에 새로 나온 이 플라테오 렉스. 와, 얘는 근데 돛이 더 단순화돼 버렸네. 요즘 혼종들은 무슨 돛이나 볕 같은 게 점, 점점 퇴화하나봐. 야, 스킬 뭐야 이거. 일 번 스킬과 삼 번 스킬 둘 다 곱하기 이라고 표시된 거 보니까 두 대 때리는 스킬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거의 필살기급 스킬인데 상대 속도를 감소시키고, 이것도 거의 필살기급 스킬인데 어, 정밀 공격에다가 상대 속도 감소, 데미지 감소까지 붙어있네. 그리고 교체가 되었을 때 아머를 깝니다. 쉴드와 함께. 그리고 공격까지 하네요. 그리고 반격기로는 공격이 아니라 치유를 하는데 최대 체력이 육 퍼센트밖에 치유를 안 하네. 왜 이렇게 적냐? 자, 조합은 당연하게도 플라테오 시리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마침 상대에 이번엔 새로 등장한 크리크톤사우루스가 등장했네요. 우선은 플라테오 먼저 출전을 시켜보자. 와, 모션 보소. 야, 크리크톤. 와, 쟤가 다행히 방벽을 까는 스킬이 없어. 평타. 오? 바로 그냥 녹초를 써버리네? 어, 스킬 이름이 녹초야. 진짜 녹초를 만들어버리나요? 와, 뭔가 저항 감소 다운, 컨디션이 확실히 저하된 느낌. 하지만 패시브로 방벽을 세우고 반격. 자, 그리고 상대에게 선골절을 건 후에 평타. 와, 두 대 때렸어. 나이스. 이러면은 한 대 맞아도 안 아프게 맞죠? 치명타 터졌는데 백삼십삼 데미지야. 그리고 카운터 공격으로. 아, 이거 아깝게 못 죽였네. 괜찮아. 여기서 혼종으로 교체해줍니다. 나와라, 플라테오 피카. 자, 교체 투입 시 방어구를 키고 공격까지 하는 녀석. 그렇지. 이렇게 막타를 딱 쳐주면 되지. 자, 필살기 공격! 오! 꼬리로 치고 양팔로 땅을 내려치는. 오, 못 보던 모션이 많네. 확실히 세긴 세다. 기본 체급이 흔함 등급짜리가 아니야, 절대로. 자, 나와라, 플라테오 피카. 아, 역상승도 그냥 발라버리는 어마어마한 체급. 자, 이번 스킬 날려보자. 아, 괜찮아. 치유를 조금이나마 하기 때문에, 와, 거의 이 정도면 치유 안 한 수준인데? 꼬리로 치고 흙탕물 튀기고 땅으로 내려치기. 자, 근육 한번 보여주고.
이번에는 안 써본 스킬 이거 한번 써볼까? 이거 뭐야? 방벽을 까는 스킬인데 두 번 때리네? 왜 이렇게 세냐? 오! 새로운 모션. 이야, 앞발로 한 대 싸대기 날리고 꼬리로 두 번 치네. 자, 마지막은 필살기 갑니다. 자, 플라테오 피카의 필살기 공격! 아, 근데 못 죽였나? 자, 막타는 우리의 근본 플라테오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테오의 막타 공격!
예?
에? 못 죽였네 와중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막타를 간다. 자, 풀피카로 교체를 해서 교체 스킬로 막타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어, 사용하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플라테오와 플라테오의 혼종까지 리뷰를 해보았는데 총평가. 자, 우선 플라테오는 흔함 등급 중에 이구아돈과 함께 당연 원탑을 달리는 미친 성능. 아니, 흔함 등급도 아니야. 레어 등급 애들이랑도 웬만한 애들보다 더 좋습니다. 그러니 common 토너먼트나 레어 토너먼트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탱커라고 생각되고, 이 플라테오 피카는 아직 티어표 상위권에 못 올라왔어요. 유저들도 이제 막 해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지 않나.